2025년 8월 24일 3부 예배. 에베소서 6장 23절에서 24절. 불멸의 축복. 축복 기도는 하나님의 복을 기원하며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불러오는 행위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교회에 특별히 허락하신 기회로 하나님 앞에서 신적 복을 약속받는 신성한 의식이다. 축복 기도는 겉으로는 하나님의 복을 일방적으로 선언하는 형식을 취하지만 그 본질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 교회, 성도들 사이에 맺어지는 상호적 계약의 성격을 가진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신자들에게 선포함으로써 마음을 일깨우고 동시에 신자가 믿음과 순종으로 그 복을 받을 준비를 하도록 요구하는 의미가 있다. 따라서 축복 기도는 단순한 선포가 아니라 신자의 반응을 전제하는 거룩한 약속의 행위라 할 수 있다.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성취된다. 하나님은 그 복이 그의 백성과 교회, 성도들에게 흘러가기를 원하시며 이를 위해 축복 기도를 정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신자는 그 은혜를 받을 준비된 마음과 결단을 가져야 한다. 축복의 선포가 자동으로 성취되는 것은 아니다. 그것은 신자의 순종을 전제로 하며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그분의 의지를 분명히 인식하고 진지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려는 결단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중재자를 통해 전달된다. 목자는 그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는 자이며 오직 그 사명을 받은 자의 선포만이 실제적인 효력을 가진다. 이스라엘은 아픔과 저주, 전쟁의 고통 속에서 늘 하나님의 평안을 구했다. 신자의 평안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하나님과 화해함으로 주어진 것이며 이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진리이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그 평안을 누리며 모든 역경과 불안을 이길 수 있다. 믿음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을 의지해 사는 삶의 방식이다. 곧 그가 주신 삶을 받아들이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다. 사랑은 하나님의 성품이다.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의 베푸심이 곧 사랑이다. 사랑은 단지 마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며 그리스도인은 이 사랑을 나타냄으로 하나님을 증거한다. 사랑은 모든 성도에게 공통된 성품이며 사랑하는 자는 믿음을 가진 자이다. 예수를 사랑하는 것은 믿음의 열매이며 이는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다. 성령 안에서 평안과 믿음, 사랑은 온전히 그리스도인의 삶과 성품의 중심이 된다. 하나님의 은총은 하나님께서 그를 귀하게 여기시는 사랑이다.
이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주어진다. 예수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는 영원한 은혜를 누린다. 이 은혜는 불멸하며 그 풍성함과 영원성은 헤아릴 수 없다. 부르심에 따른 삶은 하나님의 특권을 받아 교회 성장을 위해 서로 돕고 하나 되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악한 권세를 견뎌내는 삶이다. 또한 신적 능력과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승리자로 이끌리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다. 아멘.